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내과 전문의 이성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삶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어 기쁩니다. 혹시 요즘 이유 없이 짜증이 늘고 잠도 예전처럼 푹 자지 못하진 않으신가요? 몸은 아직 오십 대도 안 됐는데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리거나 식은땀이 나는 증상을 겪고 계신가요? 또는 예전엔 잘 참던 일에도 쉽게 감정이 상하고 마음이 불안정해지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이런 변화를 겪으며 혹시 벌써 그 시기가 시작된 건 아닌지 걱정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갱년기가 더 빨리 오는 사람들의 생활 공통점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갱년기, 보통 오십 대 중반 전후에 시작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진료 현장에서는 사십 대 초반부터 갱년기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을 자주 뵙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단지 유전이나 체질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반복하고 있는 몇 가지 생활 습관들이 몸속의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 갱년기를 예상보다 빠르게 앞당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심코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 신호를 조기에 알아차리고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꿔 나간다면 갱년기 시기와 강도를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일상 속에 숨어 있는 위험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삼 세의 김미숙 씨는 요즘 들어 감정 기복이 심해졌습니다. 사소한 말에도 쉽게 울컥하고 늘 하던 일이 버겁게 느껴지며 특별한 이유 없이 피로가 쌓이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평소 성격이 차분했던 김 씨는 이런 변화가 낯설었고 혹시 몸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닐까 걱정스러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밤이었습니다. 자려고 누우면 한 시간 넘게 뒤척이기 일쑤였고 새벽에 식은땀에 깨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스트레스라고 생각했지만 건강검진 결과 조기 갱년기 증상이라는 의사의 설명을 듣고 충격을 받으셨죠. 김 씨의 사례처럼 아직은 갱년기를 이야기할 나이가 아니라 생각했던 분들조차 몸은 이미 갱년기의 초입에 들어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그 해답은 바로 평소 무심코 반복해온 생활 습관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갱년기를 앞당길 수 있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단순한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우리 몸은 부신이라는 기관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계속 분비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코르티솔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작용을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갱년기를 앞둔 여성의 경우 이미 여성 호르몬 수치가 점차 줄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해 그 균형이 더 빠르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사십육 세 박정희 씨는 대기업에서 이십 년 가까이 근무하며 늘 긴장감 속에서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특히 팀장이 된 이후에는 야근도 잦고 집에서도 회사 일로 머리가 복잡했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두세 시간밖에 제대로 쉬지 못한 채 생활하던 박 씨는 어느 날 갑자기 식은땀과 얼굴 화끈거림, 두근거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을 찾은 결과 조기 갱년기라는 진단을 받으셨고 의사로부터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치료의 핵심이라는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을 단순히 피로 회복의 수단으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수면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분비되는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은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도와주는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시간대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거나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로 계속된다면 여성 호르몬의 분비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이는 갱년기 증상을 빠르게 앞당기는 원인이 되죠. 사십팔 세 윤순자 씨는 십 년 넘게 밤늦게까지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며 자정 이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늘 피곤했고 생리 주기도 점차 불규칙해졌다고 합니다. 어느 날부터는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밤에 자다가 식은 땀을 흘리는 일이 생기면서 병원을 찾았고 조기 갱년기의 초기 증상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호르몬 재조정과 회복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하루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의 숙면은 모든 연령대, 특히 중년 여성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불균형한 식사입니다. 요즘 현대인의 식단을 보면 빠르게 먹고 간편하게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라면, 빵, 과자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는 여성 호르몬 생성에 필요한 단백질과 좋은 지방, 비타민, 미네랄의 섭취를 방해합니다. 이러한 식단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며 결과적으로 난소 기능에 부담을 줍니다. 이는 에스트로겐 수치를 불안정하게 만들며 갱년기 시기를 앞당기게 됩니다. 오십이 세 김영자 씨는 아침엔 커피 한 잔, 점심은 샌드위치, 저녁은 밥 한 공기와 김치 정도로 간단히 식사를 해왔습니다. 단백질이나 채소는 거의 챙기지 못했고 당분이 높은 간식을 자주 드셨습니다. 결국 체중은 늘지 않았지만 에너지는 항상 부족했고 생리도 불규칙해졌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영양결핍 소견과 함께 갱년기 초기 증상을 확인하셨죠. 식단을 바꾼 뒤 한 달 만에 땀과 두근거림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체중을 조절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근육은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풍부한 조직으로 운동은 에스트로겐 작용을 도와주는 기능을 합니다. 또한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하수체와 난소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하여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하루 천보 이하로 걷거나 거의 움직이지 않는 생활은 혈액순환과 호르몬 분비를 저하시킵니다. 근육량 감소와 함께 기초 대사량도 낮아져서 피로는 더욱 쉽게 누적되고 갱년기 증상은 빨라지고 심해집니다. 정읍의 조성남 씨는 코로나 십구 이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운동량이 급감했습니다. 예전엔 주말마다 등산도 즐겼지만 어느 순간 하루 종일 소파에만 있는 날이 많아졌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안면홍조와 가슴 답답함을 느끼셨고 병원에서는 조기 폐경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이후 하루 삼십 분 걷기부터 시작하셨고 삼 개월 만에 얼굴 열감과 수면장애가 크게 완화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흡연과 음주입니다. 흡연은 난소 내 혈류를 감소시켜 에스트로겐 분비를 직접적으로 억제합니다. 뿐만 아니라 담배의 여러 독성 물질은 난포의 수명을 단축시켜 조기 폐경 위험을 높입니다. 음주는 간 기능 저하를 통해 호르몬 대사를 방해하고 혈중 에스트로겐의 정상적인 순환을 어렵게 만듭니다.
부산의 김춘자 씨는 매일 저녁 와인 한 잔을 즐기셨고 가끔은 맥주도 곁들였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나름의 방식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생리 주기가 짧아지고 안면홍조, 이명 증상까지 더해졌습니다. 금연과 함께 금주를 병행한 결과 약 두 달 만에 증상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감정의 기복이 완화되었다는 점을 강조하셨죠. 지금까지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이 갱년기를 어떻게 앞당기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하면 이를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다음은 건강한 생활 루틴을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수면 습관 개선. 밤 열한 시 전에 취침하고 수면 환경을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세요. 취침 전 한 시간은 스마트폰 대신 독서나 스트레칭을 추천드립니다. 균형 잡힌 식사. 하루 세 끼는 꼭 챙기되 식단에 반드시 채소, 단백질, 좋은 지방을 포함시키세요. 흰쌀 대신 현미, 튀김 대신 구이나 찜 요리를 선택하세요. 하루 삼십 분 걷기. 걷기는 가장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전신 운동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산책하면 비타민 디 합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금연 및 절주. 흡연은 무조건 금물입니다. 음주는 주 일 회 한 잔 이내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매일 십 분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해보세요. 좋아하는 음악 듣기, 일기 쓰기 등 감정을 조절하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요일별 실천 예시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월요일, 한 주의 식단 계획 짜기, 장보기. 화요일, 삼십 분 이상 걷기, 계단 이용하기. 수요일, 수면 환경 점검, 이부자리 정리. 목요일, 저녁 명상, 스트레칭. 금요일, 소식 실천, 허브차 마시기. 토요일, 가족과 산책, 가벼운 운동. 일요일, 일기 쓰기, 다음 주 계획 정리. 지금까지 소개한 습관과 루틴은 작은 변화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여러분의 몸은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갱년기를 극복하고 더 건강한 삶을 살고 계신 시니어들의 실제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일 세 최복희 여사님의 사례입니다. 최 여사님은 오십 대 중반 무렵부터 갑작스럽게 찾아온 불면증과 안면홍조, 가슴 두근거림으로 고통받으셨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특별히 건강에 큰 문제가 없었기에 본인은 물론 가족들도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황했죠. 특히 새벽 이시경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깨는 일이 반복되었고, 이로 인해 하루 종일 무기력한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병원에서 수면제를 처방받아 복용하셨지만 점차 의존도가 높아져 오히려 피로가 심해졌습니다. 이후 유튜브에서 갱년기 극복에 대한 건강 정보를 접한 최 여사님은 생활 습관을 하나씩 바꿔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 첫걸음은 수면 환경 개선이었습니다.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침실 불빛을 은은한 조명으로 바꾸셨습니다. 또 따뜻한 우유 한 잔과 가벼운 발 마사지를 취침 루틴으로 정하셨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몸에 익숙해질 무렵 땀을 흘리던 밤이 조금씩 줄어들었고 깊은 잠을 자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여섯 개월 후 최 여사님은 약 없이도 충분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고 우울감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경북 영천에 거주하는 육십사 세 김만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남성에게도 갱년기 증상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김 어르신은 평소 건강을 자부하셨지만 어느 날부터 의욕이 급격히 떨어지고 사소한 일에도 분노가 폭발하는 일이 반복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가족들과의 갈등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생각하셨지만 몸이 점점 무기력해지고 수면장애와 기억력 저하가 동반되면서 이상함을 느끼셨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 남성 갱년기와 경계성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죠. 김 어르신은 약물 치료보다는 생활습관 개선을 선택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기상하여 마을 주변을 삼십 분 이상 산책했고 저녁엔 아내와 함께 가벼운 체조를 하셨습니다. 식사도 큰 변화를 주셨습니다. 고기 위주였던 식단에서 채소와 해조류, 견과류 섭취를 늘리고 술과 담배를 끊으셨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불면증이 줄어들고 아내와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표정이 밝아지고 다시 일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오십이 세 박정숙 여사님이 이야기입니다. 박 여사님은 대전에서 작은 분식점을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환경과 고객 응대 스트레스로 인해 몸과 마음이 점점 지쳐갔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생리 주기가 급격히 불규칙해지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을 느끼셨습니다. 평소 무뚝뚝한 성격이었던 남편은 박 여사님의 변화에 무관심했지만 딸이 적극적으로 병원 방문을 권했고 조기 갱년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엔 받아들이기 어려웠지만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마음으로 생활 습관 개선을 시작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매일 십 분씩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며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셨고, 저녁에는 자신만의 시간을 확보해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뜨개질을 하며 마음의 안정을 찾으셨습니다. 무엇보다 식사를 챙기는 데 신경을 쓰셨습니다. 이전엔 끼니를 대충 때우기 일쑤였지만 이제는 하루 한 끼라도 채소와 단백질을 고루 갖춘 식사를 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그 결과 삼 개월 만에 생리 주기가 다시 안정되었고 증상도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무엇보다 몸이 가볍고 기분이 한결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분의 사례는 단지 건강의 회복을 넘어서 삶의 질 자체가 달라졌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된 요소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몸의 작은 신호에 귀 기울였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피로, 짜증, 불면으로 넘길 수 있었지만 이분들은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하고 변화를 받아들였습니다. 둘째, 생활 습관을 꾸준히 바꿨다는 점입니다. 수면, 식사, 운동, 감정 관리 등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작지만 지속적인 실천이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셋째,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였다는 점입니다. 배우자, 자녀, 친구, 전문가 등과의 대화를 통해 정보와 위로를 얻고 그 힘으로 극복의 의지를 다졌습니다. 갱년기는 단지 여성에게만 찾아오는 변화가 아닙니다. 남성에게도 찾아오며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러나 그 시기와 강도는 우리 스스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갱년기를 앞당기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 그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 그리고 이를 늦추기 위한 실천법과 루틴, 그리고 실제 극복 사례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단계에 있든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루 십 분 걷기, 매일 일 회 제철 채소 섭취, 잠들기 전 스트레칭 한 동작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중년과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